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코아스템켐온 이 종목은 상승 이후에 하락, 다시 상승 이후에 하락을 했죠. 여기서 반등이 나왔지만 뉴스가 나오면서 하락세를 만들었습니다. 다시 4,000원을 지지하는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3,750원 이 가격대를 지켜주고 횡보를 한 다음 다시 상승세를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상승 이후에 하락, 여기서 쌍고점을 찍고 한 번 더 상승을 하고 하락을 했죠. 그래서 이 가격대 3,750원을 유지를 해준다면은 반등은 어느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지금 월봉상 흐름만 보더라도 하락은 멈췄고 다시 상승세가 시작이 되는 구간이죠. 연봉상 흐름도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코아스템켐온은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소개영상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페로 이동이 됩니다. 여기서 단타 리딩방 이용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고, 지난달 리딩 내역들, 이번 달 리딩 내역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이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 간 종목이 5개나 있죠. 그리고 이번 달에도 이제 메가이CS는 이제 전날 리딩에서 다음날 점상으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이스타코 같은 경우에는 회원분들 인증 내용들 보실 수가 있고, 리딩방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단타방, 열혈강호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가입을 하셔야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이 매도세입니다. 기관이 매수세이죠. 우선 중요 가격대 이 4,000원 여기를 이탈을 하더라도 유지를 하면서 이번 주는 한번 4,250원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코아스템켐온은 매일 분석 영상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